스트리머 미루에요. 오늘 알아볼 성우는
皆さんこんにちは。私はアンバー、セピロス騎士団の偵察騎士だよ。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정찰기사 엠버의 성우 이와미 마나카입니다. 이름 이와미 마나카, 별명은 마나티, 마나짱 등이 있습니다. 98년생으로 출생은 사이타마현입니다. 소속사는 프로핏이고 특기는 튜바 연주 그리고 귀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2016년 게임으로 데뷔했으며 17년부터 활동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해 여러 책을 읽다가 듀라라라라는 작품이 애니메이션화된 것을 계기로 애니메이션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아노하나의 멘마 카야노 아이의 연기를 보고 성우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사요아사에서 카야노 아이와 같은 주연으로 뽑히게 되며 함께 연기를 하게 됩니다. 성우가 되기를 결심한 마나카는 양성소에 들어가기로 했으며 그 과정에서 부모님과의 언쟁이 오갔는데 어머니는 좋아하는 걸 하라며 허락해준 반면 아버지의 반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양성소에 보내주지 않으면 고등학교를 가지 않겠다! 라며 협박 같으면서도 아닌 듯한 말로 설득시키고 양성소에 들어가게 됩니다. 주요 출연작으로는 게이머즈의 호시노모리 치아키,
大丈夫？ダメです。スマホ、パソコンも。スマホとパソコン？いえ、違う。
뉴게임의 주인공의 친구 호시카와 호타루,
変わんないね。二人の笑顔を見てると高校の頃を思い出すよ。ホタル？ちょうど食べたいと思ってたんだ。ホタルン優しい。はい、どうぞ。ありがとう。
앞서 말했던 사요아사의 마키아, 개인적으로 포스터까지 갖고 있는 애정 있는 영화입니다.
別れの一族、変わりゆくものを見送って、時は立ち止まらずに進んでいく。その名前がきっと私の名前になる。いってらっしゃい、エリアル。大丈夫。絶対に忘れないから。
귀멸의 칼날 잭타로, 리제로 세교계 마녀 카밀라,
聞いてた話と違うよ。
カーミラだよ。色欲の魔女の。はじめまして。全部本当だけど、全部言ったわけじゃないよ。
色欲の魔女。
エキドナちゃん、嘘は言ってないけど、隠してることいっぱいだよ。
지금까지 엠버의 성우인 이와미 마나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今回はここまで。次に会うのが楽しみだね。じゃあね。
다음화 예고.
天罰、曲式、結束、ジャキーン。それも心配ない。